언니들이 힘들어요, 밀면.
어? 아, 사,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우리도 사랑해.
와, 근데 반응이 진짜
좋네.
완전 핫해요.
대박이다.
저도 여, 저도 여대 다니거든요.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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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맞아, 맞아.
확실히 여자분들이 많으니까 이게 뭔가 상쾌해요.
여대생.
맞아요.
약간 좀 좋아요.
상큼해, 상큼해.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네.
상큼해요, 상큼해.
상큼해요. 상큼해요. 아주 상큼해요.
그죠?
상큼하고 예쁘고 귀엽고 아름답고 다 하네요.
다예요.
약간 약간 우리가 팬의 입장에서 언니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 잠깐만, 우리 너무 여대 취향 저격인가 봐.
어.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반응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다음 축제 때 또 불러줘야 돼요. 진짜.
약속!
약속했어요.
약속해요.
안 불러주면 나 여기 뒤에서 막 쳐다볼 거야.
아, 나, 나 인스타그램에 덕성여대 올릴 거야, 그러면.
무서워.
<laughs>
아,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좋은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안 불러줬다고 삐져야지.
안 불러줬다고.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저희 또 곡, 저희 안 가요, 아직.
아니야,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다들 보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
자꾸 마무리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데 어떡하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갈까요, 여러분?
저희 마지막 곡 더 신난단 말이에요.
아, 예, 이번에는 언니들 같이 흔들어야 되는데.
맞아요. 이건 진짜.
같이 흔들어야 돼요. 맞아.
언니들.
같이 흔들어야 되는 곡인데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있어요? 여기 이것만 안 무너지게 같이 흔들어 주세요.
네.
저희 그러면은 노래를 힌트로 우리 맏언니 ChaeKyung 씨가 조금만 보여주세요.
네. 저요, 저. 아, 맞춰야 돼요.
맛보기로. 아, one, two, three, 랄랄랄랄라라 랄랄랄랄라라.
자, two, three, four. 와! 뭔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뭐죠? 뭐죠?
뭘까요?
어.
여기 좁지만 이렇게 엉덩이 조금 흔들어 봐요. 알겠죠?
같이, 같이 이렇게 손이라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죠? 좋아, 좋아. 아주 아기상어 뚜루두뚜루 같아요, 지금.
이제 마침 또 살짝 어두워져가지고 분위기가 딱 뭔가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막, 잠깐만. 막 흔들어도 저희만 보니까
맞아요.
시작인데.
아, 어떡하냐.
아쉽다.
우선은 그럼 갈까요?
그래도 네, 신나게 여러분 미스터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같이 놀아요, 여러분.
뮤직 큐!
방금 미소만 웃음끝만 흘리고 이젠 이젠 여기 봐. Hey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길 좀 봐봐 미스터. 그래 바로 넌 미스터. 내 옆으로 와 미스터. Hey hey 미스터 이젠 날 봐봐 미스터. 한참 말했어 미스터. 이름이 뭐야 미스터.